지금 뭐 일월 당장 어, 현 시간으로 내일이네요. 수요일이죠. 예.
예, 우리 시간으로는 이월 일일 날 새벽에 발표, 예, 이월 일일 날 새벽에 발표됩니다.
이월 일일이죠. 예. 예. 이, 이때 뭐 금리를 이- 인하하겠다 그런 거는 깜짝 발표 이런 거는 있을 리가 없, 없을 거고.
예, 금리 인하는 없을 거고요.
예.
아마 그 유지하면서 앞으로 이제 경제 상황, 고용 상황, 물가 상황 이런 거 어떻게 코멘트가 나올지.
예. 그렇죠.
근데 지난 그 십이월 에프오엠씨 코멘트 보니까 뭐 경기는 강하지만은 성장이 좀 둔화되고 있다.
음.
예, 고용도 증가세가 둔화되고 있다.
음.
물가 상승률이 좀 낮아지고 있다. 이런 코멘트를 냈거든요.
음. 그렇죠.
아마 지난 코멘트에서 이제 변하지는 않을 텐데요.
어.
예, 그런데 그 시장에서는 올 삼월부터 금리를 인하할 것이다. 당초에 그렇게 기대했었거든요.
기대가 많았죠.
예, 그래서 파월 연준 의장이 에프오엠씨 발표문 끝나고 나서 이제 기자 간담회를 하는데, 예, 거기서 기자들이 여러 질문을 할 텐데요.
예.
예, 거기서 금리 인하를 얼마나 시사할지 이번에는 그게 제일 관심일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뭐 시장의 기대는 그리고 특히 이제 투자은행들도 그런 이야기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사, 삼월에 해라. 지금 고용 이 인플레이션은 이미 잡힌 거 아니냐.
예,
고용은 곧 떨어질 것 같다.
예,
뭐 이, 이렇게 자꾸 압, 압력, 압박 뭐 이렇게 하는 것 같습니다. 심리적으로.
예.
예.
그 파월 연준 의장이 기자들 질문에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그 데이터 depend라, dependent라고 뭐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예. 그렇죠.
예, 데이터가 시키는 대로 하겠다.
예. 예.
뭐 지난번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요.
예.
그러니까 앞으로 이제 고용 물가 데이터를 볼 텐데, 예, 물가는 뭐 지난 주말에 그 피씨에이 개인 소비자 지출 물가 지수로 나왔거든요.
음. 그렇죠. 예.
예, 그게 많이 안정되게 나왔어요.
예.
헤드라인은 전년 동월 대비 이 점 육 퍼센트, 예, 그 다음에 코어 핵심 소비자 물가도 이 점 구 퍼센트로 이제 이 퍼센트 진입했거든요.
예. 어, 그랬네요.
어, 물가 상승률은 좀 떨어지는데 이제 고용이 아직까지 좋죠.
음.
그래서 이번 주 저 우리 시간으로 금요일 저녁에 또 미국 일월 고용 동향이 발표가 되거든요.
음. 예.
예, 그런데 지금 지난, 어, 십이월에는 한 이십일만 칠천 개 정도 증가했어요. 그런데 이번 컨센서스 보니까 한 십칠만 개 이 정도 나오거든요.
아. 아. 그러네요.
예, 그래서 이 고용이 일월에 그것보다 더 증가했느냐?
크게 둔화됐네.
예, 둔화는 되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크게 둔화됐네요.
예.
예.
근데 어디서 고용이 둔화되고 있냐 보니까요. 아직도 그 서비스업에서는 뭐 상당히 높은 증가율을 보이고 있지만은 그 소매업종, 지금 미국 소비가 증가세가 좀 둔화되고 있거든요.
음.
예, 소매업종에서는 고용이 이미 감소세로 전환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어. 소매업종이라는 게 월마트랄지 뭐 이런 것들만 아, 그것도 고용에 차지하는 비중이 크, 클 텐데 미국에서는.
예, 예, 그런 거네. 예. 예, 예, 그쪽에서 고용이 감소하기 때문에 아마 고용 증가세가 둔화될 것 같고요.
예. 음. 음.
그래서 뭐 지금 물가 상승률은 좀 낮아졌고, 그 다음에 이제 이번 달 고용이 아주 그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그러네요.
예, 그런데 파월 연준 의장 입장에서는 아마 고용 데이터도 미리서 어느 정도는 받았을 것 같아요.
예. 보, 보, 보겠죠.
예, 예.
예, 보겠죠.
<laughs> 예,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기자들 질문에 대답할 텐데, 예, 그런데 금리 인하하기는 아직도 좀 이른 것 같습니다.
예. 아,
왜냐하면은 연준이나 우리가 중앙은행 가장 중요한 목표가 물가 안정이거든요.
그렇죠.
물가를 보통 이 퍼센트 목표로 삼고 있는데 아직도 물가가 뭐 그거보다는 높은 수준이니까.
음,
그래서 한국은행 총재도 지난번 통화정책 방향 결정하고 기자간담회에서 금통위원 누구도 앞으로 삼 개월 이내에 금리 인하를 고려하고 있지 않다. 예, 그리고 총재 개인적인 생각이라고 그랬지만은 육 개월 이내에는 금리 인하 확률이 낮다.
음. 우리도.
예, 예, 그만큼 아직까지도 물가에 대한 확신이 안 선다는 겁니다.
예. 우리는 사실 미국보다 물가를 확 잡았다라고 보기가 좀 힘들지 않습니까? 우리 같은 경우는 수,
예, 우리 물가는 덜 탄력적이에요.
예,
오를 때도 미국보다 덜 올랐고요. 미국은 한때 소비자 물가 구 퍼센트대까지 올랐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랬죠.
근데 육 퍼센트까지 올랐고 미국 물가 상승률은 지금 많이 낮아지고 있는데 우리는 아직도 지난 십이월에 그 삼 퍼센트 안팎으로 우리 물가는 예, 비교적 덜 탄력적입니다.
어. 게다가 이게 우리가 수입을 워낙 많이 하는 나라라서 환율이 이렇게 천삼백 원대를 왔다 갔다 하고 그러면 연평균 환율 같은 경우도 이천이십삼 년에 한 천삼백일 원인가 뭐 그렇더라고요.
예. 예, 예, 예.
그럼 천삼백 원대 환율의 수입 물가는 당연히 수입 비용은 높아질 수밖에 없고 그러면 이게 소비자한테 전가될지 또는 비투비로 다른 기업들한테 전가될지 전가가 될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근데 다행히 그동안 좀 원자재 가격이 예, 좀 떨어졌어요.
음, 예,
예, 전년 동월에 비해서 뭐 유가도 안정되고 다른 원자재 가격이 안정됐기 때문에.
예,
근데 이게 이제 중동 사태가 어떻게 전개될지 거기에 따라 또 유가 변동성이 좀 심해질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 공급 측 환율 측면에서는 예, 물가 상승 요인이 계속 남아 있는데요.
음,
예, 그런데 우리 소비가 별로 좋지 않습니까? 예, 예, 수요가 별로 안 좋으니까 예, 수요 측면에서 물가 안정 요인이 많은데 공급 측면에서 아직 불안합니다.
소비가 별로 안 좋다. 예, 어, 그렇군요.
그래서 우리 물가 상승률이 예, 과연 한국은행 이거 이 퍼센트 언제 확신할 것인가?
예, 음,
예, 그런데 물가가 이 퍼센트 될 때 금리를 내리면요, 그거는 좀 느린 통화 정책이죠. 뒷북질은.
될 때 딱, 딱 그거 보고, 그거 보기 전에 내려야 됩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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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저 미국이나 우리나라가 금리를 올리고 내렸을 때 소비, 물가 이런 영향을 도대체 시차를 얼마나 들고 영향을 미치느냐 이걸 분석해 봤을 때 보통 십이 개월에서 한 십팔 개월 사이에 영향이 좀 크게 나타나거든요.
음, 음, 예.
예.
그러니까 금리를 올리면 그 영향이 한 십이 개월이나 뭐 십팔 개월 사이에 일 년이나 일 년 반 사이에 나타나고 그게 이제 금리라는 것도 미국처럼 이렇게 한 일 년 반 사이에 축적돼서 쫙 올렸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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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최근에 들어서야 오 퍼센트 금리가 시장 전반으로 이렇게 쫙 퍼졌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근데 그게 차근차근 차근 누적돼서 한 육 개월이나 일 년, 지금 말씀하신 한 그 일 년 정도 시점이 되면 아, 그게 사람들한테 엄청난 부담이 된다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미국 가계에 보면 가처분 소득에서 이천이십일 년 한 상반기 무렵에는 예, 가처분 소득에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를 이자 부담했거든요.
음.
예, 그런데 이제 최근에 한 이 점 칠 퍼센트로 올라와 버렸어요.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 그런 거 올라온 거 보고, 야, 이자 더 내야 되니까 내가 소비할 돈이 줄어들구나.
아. 그렇지.
<laughs> 예, 그래서 이제 소비를 좀 덜 하게 되죠.
예.
예.
그렇죠. 우리도 그거는 마찬가지겠습니다.
예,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는 통화정책이 좀 선제적으로 해야 되는데, 근데 중앙은행 입장에서는 물가 안정이 가장 중요한 목표니까요.
어. 그렇죠. 예.
예, 물가가 미국이나 우리나 이 퍼센트 되는 것 보고 통화정책을 펼치면은, 예,
하는, 보수적으로 하는 게 그쪽에서는 그게 맞다.
예, 정책 당국자 입장에서 그러는데요.
정책 당국자 입장에서는. 예.
예, 그렇게 경제에 미치는 영향은
음.
시차를 두고 영향을 미치니까 <laughs> 너무 늦다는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예.
예, 그래서 한국은행이 어떤 식으로 판단할지 모르겠는데요.
예.
예, 그런데 과연 미국이 이제 언제 금리를 인하할 것인가.
어.
이게 당초 시장에서는 삼월이라고 했는데 지금 삼월 인하 확률이 그 시카고 선물 시장 페드워치라고 있거든요.
예.
예, 그게 뭐 얼마 전까지는 육십 퍼센트 넘었어요. 근데 최근에 사십팔 퍼센트.
아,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됐네요.
예, 그 오십이 퍼센트는 금리 유지한다고 그러는데요.
예. 예.
예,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다음 에프오엠씨가 이제 이번에 열리고 그 다음에 삼월, 오월에 있거든요.
삼월, 월. 그렇죠.
오월 일일 날, 예, 발표를 하는데 미국 시간으로.
그래서 늦봄이나 이제 유월, 저 유월이면 초여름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아마 그때는 금리를 인하할 것 같아요.
예. 그때는 이제 대부분의 전문가들은 그때 되면은 하겠지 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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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그때 인하하리라고 제가 보는 거는 지금 사실 미국 경제 소비가 엄청 좋거든요.
예. 음.
작년에 미국 경제가 이 점 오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우리 일 점 사 퍼센트 성장했거든요.
야, 미국 같이 큰 나라가.
예.
예.
예, 그런데 소비가 많이 증가해서 성장을 했는데요. 예, 최근에 보니까 소비가 증가세가 좀 둔화될 조짐이 나타나고 있는데 미국 가계 그 신용카드 연체율이 이천십이 년 이후로 가장 높은 수준까지 올라가 버렸습니다.
음. 아, 연체율이, 예.
예. 그리고 아까 이자 부담 늘어났고요.
신용카드 연체율, 예.
예. 그리고 중요한 거는 그 중간 가구가 소비를 해줘야 되는데 중간 가구 실질 소득이 삼 년 연속 감소해 버렸어요.
음. 아, 그래요?
예.
아, 인플레, 인플레이션 때문에?
지디피는 늘었는데, 예.
예.
지디피는 늘었는데 뭐 인플레이션도 그러지만은 소득 차별화죠.
예.
예, 상위 십 퍼센트만 소득이 많이 늘어나고,
아. 그래, 평균으로는 올라갔지만 미디안 지금 말씀하신 중위 소득은
예, 예, 중위소득, 이 사람들이 사실 소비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이런 걸 보면은 아마 미국 소비가 빠르면 일 분기에도 감소할 수 있고 이 분기에는 감소할 수가 있거든요. 예.
음.
그래서 올해 미국 경제성장률 컨센서스가 작년에 이 점 오인데 올해 일 점 삼 정도 돼요.
그렇죠.
예, 상반기에는 성장률이 거의 영 퍼센트다라는 겁니다.
예.
이제 하반기 가서 회복돼가지고 일 점 삼 퍼센트인데요.
음.
아마 상반기에 소비가 줄어들면은 미국과 기업 입장에서는 소비가 줄어들면 매출이 줄어들고 이익이 줄어들 거거든요.
예.
그럼 미국 씨이오들, 경영자들 입장에서는 야, 그동안 일자리 많이 만들어놨구나. 좀 줄여야겠구나.
그렇지.
확 줄여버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미국 사람들은 또 바로 바로 자르잖아요. 바로.
바로 자릅니다.
예.
<laughs> 그래서 얼마나 탄력적이냐면요.
예.
이천이십 년 코로나 때문에 소비가 줄어들고 경제가 급격한 침체에 빠지니까요. 이천이십 년 삼, 사월 달에 약 이천이백만 개 일자리를 줄여버리더라고요.
두, 두 달 사이에.
예. 거의 십 년 동안 늘어났던 일자리를 단 두 달 사이에 줄여버린 나라.
두 달 사이에.
예. <laughs> 그렇게 미국은 탄력적이라는 겁니다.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예.
그러다가 또 확 고용하고.
확 늘리죠. 또 경제가 좋아지면.
예.
<laughs>
대단해. 그, 그동안에 한 몇 개월 쉬는 동안 또는 한 일 년 쉬는 동안 국가에서 이제 실업 보조랄지 이런 것들을 또 해주니까.
예. 예. 실업수당 제도가 잘 돼 있으니까요.
예. 예.
예.
근데 미국에서 이렇게 저 연준이나 이런 쪽에서 걱정하는 거는 이렇게 보수적으로 나오는 데는 금리를 섣불리 인하를 했다가 어, 뭐 트럼프 리스크도 있고 하반기에 어떻게 될지를 모르고 이제 전쟁의 양상이랄지 또 뭐 중동에서 또 새로운 뭐 국지전이 발생할 수도 있고 그렇게 돼서 인플레이션이 다시 나타나면 그때는 진짜 스태그플레이션이다.
예. 예, 예. <laughs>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그거 그 걱정 때문에 밟아놓을 때 확실히 밟아놓자 물가를 그런 어떤 보수적인 생각이 있다라고 합니다.
예. 예, 예. 예, 예.
근데 교수님 보시기에는 이런 정책 당국자들은 어쩔 수가 없습니까? 이러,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예. 뭐 과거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칠십육 년대 그 물가가 미국이 많이 올랐거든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금리 인상하면서 좀 잡았었어요.
음.
근데 물가 상승이 낮아진다고 조금 풀어놨더니 예, 칠십구 년 또 이 차 오일 쇼크가 나가지고 예, 그때는 미국 소비자 물가가 십사 퍼센트까지 올랐거든요.
그랬었죠. 예. 음.
예, 그러니까 그 당시 그 연준 의장, 예, 이분이 미국 금리를, 예, 볼커, 폴 볼커, 뭐 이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려버립니다.
볼커? 예. 예. 그랬죠.
<laughs> 그래서 심각한 경기 침체에 빠졌습니다.
예.
물가는 잡혔죠.
물가는 잡혔고.
예, 그때 경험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에 물가 상승이 좀 낮아진다 해도 연준 쪽에서는 예, 금리 인상을 그렇게 과감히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음, 그렇죠. 그런 느낌이 지금 강하게 들고 있고.